할머니, 할아버지 여러분, 혹시 우리 손주가 할머니 글씨가 안 보여요 라고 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안경을 바로 씌워주실 건가요? 아니면 아직 어린데 좀 더 기다려보자고 하실 건가요? 오늘 정답 알려드릴게요. 안과 전문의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시력 0.7 이하면 즉시 안경. 이게 정답이에요. 왜냐하면 아이들은 성장기라서 하루하루가 중요하거든요. 실제로 교육부 통계를 보니까 초등학생 절반 이상이 안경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많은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좀 더 기다려보자고 하시면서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혹시 안경 쓰면 눈이 더 나빠진다고 생각하세요? 이게 완전히 잘못된 상식이에요. 서울대병원 연구 결과를 보면 안경을 제때 쓴 아이들이 안 쓴 아이들보다 근시 진행이 40%나 느렸다고 해요. 반대로 필요한데 안 쓰면 1년에 0.5씩 계속 나빠져요. 3년이면 경도근시가 고도근시로 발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언제 안과에 가야 할까요? 이런 신호들을 보세요. 첫째, TV를 가까이서 보려고 해요. 둘째, 눈을 자주 비비거나 찡그려요. 셋째, 두통을 자주 호소해요. 넷째, 안 보여요 라고 직접 말해요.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면 바로 안과 가세요. 6개월마다 정기검사도 필수고요. 사랑하는 손주의 눈 건강 미루지 마세요. 안경은 치료 도구예요. 감기 걸렸을 때 약 먹는 것처럼 필요하면 써야 하는 거죠. 빨리 써줄수록 우리 손주가 더 밝은 세상을 볼 수 있어요. 손주 사랑 올바른 방법으로 해주세요.